연구는 has confirmed, 확인했다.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운동선수들은 likely to는 가능성 있는, less than 뭐뭐 어, 더 적다야. less는 지금 비교급이니까 비교급이 있으면 그 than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운동선수들은 가능성이 less 더 적다. participate는 참여하다. unacceptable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수용되지 않는 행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더 적다라고 연구가 확인해주고 있대. 운동선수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받아들여지는 행동만 한다. 누구보다? 운동선수가 아닌 사람들보다. 여기서 are가 뜻하는 거는 likely to. 여기서 likely to. 운동선수 아닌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수용할 수 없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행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더 적다. 그러나 도덕적 reasoning은 분별력. 그리고 좋은 스포츠 행동은 주어가 분별력이랑 그 다음에 좋은 스포츠 행동 A와 B 두 개니까 복수동사 seem to 뭐뭐처럼 보이다. decline은 감소하다. 도덕 분별력과 스포츠 행동은 감소하는 것처럼 음, 보인다. as는 뭐뭐함에 따라 운동선수가 progress는 발전하다. to는 뭐뭐까지 높은 경쟁적 수준까지 운동선수가 발전해 감에 따라. 처음에 얘가 이제 운동선수인데 얘는 정직하게 행동을 한단 말이야. 그런데 얘가 이제 경쟁의 수준이 높아져. 그러니까 얘가 능력이 운동의 능력이 progress 발전이 돼, 높은 경쟁적 수준까지. 그러면 어떻게 될까? 도덕적 분별력. 이 도덕적 분별력은 수용할 수 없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거에 해당하는 도덕적 분별력과 좋은 스포츠 행위가 운동선수의 경쟁적 수준이 높아지면서 이게 감소하는 것처럼 보인대. In part 부분적으로는 because of는 접속사야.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니까 뒤- 어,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와. increased가 뒤에 있는 emphasis 를 수식해줘. 승리에 대한 늘어난 증가 때문에. 그러니까 승리에 대한 늘어난 어, 늘어난 강조. 그러니까 승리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운동선수가 있는데 너는 승리를 해야 돼. 이거를 계속 많이 강조를 해. 그러면서 이겨야 되는데 얘가 운동 실력이 늘어나. 그러면서 도덕적 분별력과 좋은 스포츠 행위는 감소하는 것처럼 보인다. 자, 그러므로 winning, 승리는 어쩌고 저쩌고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에 double edged sword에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양날의 검이니까 좋은 것도 될 수 있고 나쁜 것도 될 수 있다. 이 얘기야. 캐릭터는 성격, 발전에 있어서 승리는 좋은 것도 될 수 있고 나쁜 것도 될 수 있다. 몇몇 운동선수들은 아마 want to win, 이기길 원한다. So that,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많이 이기기를 원해. 자, 그래서 그들은 너무 이기고 싶으니까 lie, 거짓말을 해. cheat, 속여. 그리고 팀의 룰, 규칙을 어겨. 승리를 하고 싶으니까. 그들은 아마 develop, 발전시킬 수 있어. 운동선수들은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의 trait, 특징인데 여기 that 이하가 끝까지가 앞에 있는 성격의 특징을 수식해주고 있고 enhance는 향상시키다. 그들 능력이야. 여기 to 이하가 ability 수식이고 in the short time은 단기간. 단기간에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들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의 특징을 발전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승리를 준다 그랬어. 그러니까 빨리 이길 수 있는 어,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의 특징. 이건 위에 나온 말로 하면 뭐야? 거짓말이나 속이거나 뭐 규칙을 어기는 이런 걸 운동선수들은 발전시킬 수 있다. 운동선수는 너무 이기고 싶어가지고 거짓말, 속이고 규칙을 어긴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그러나 when은 뭐뭐 했을 때 운동선수들이 resist는 저항하다. temptation 유혹이야. To win in a dishonest way니까 정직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기려고 하는 유혹에 운동선수가 저항을 하게 되면 어, 지금 정직하지 않은 방법으로 막 이기고 싶어. 왜냐면 얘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어, 승리에 대한 강조가 되게 늘어났기 때문에 운동선수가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면서 승리에 대한 강조가 늘어나서 합리적인 행동이 조금 줄어든다 그랬잖아. 그래서 운동선수는 너무 이기고 싶어서 거짓말, 속이기, 규칙도 어긴단 말이야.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은 단기적으로 승리를 줄 수 있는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도 발전을 시킨단 말이야. 근데 그걸 갖다가 유혹을 정직하지 않은 방식이니까 여기 거짓말, 속이기, 규칙 어기기 이런 정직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기려고 하는 유혹을 운동선수가 어떻게 돼? resist, 저항을 하게 되죠. 그들은 긍정적인 성격의 특징이야. 여기 that 이하가 성격의 특징 수식해주고 있고 last는 지속하다. lifetime은 평생. 평생 지속할 수 있는 성격의 특징을 개발할 수 있게 된다. 성격은 learned가 뒤에 있는 behavior 수식해줘. 학습된 행동이야.
그리고 fair player의 센스, 감각은, 페어 플레이의 감각 그 느낌은 develop, 발전한다. 단지 만약에 코치가 those가 레슨을 수식해줘. 그러한 교훈을 systematically, 체계적으로 가르칠 계획을 세운다면은 페어 플레이의 그 느낌이 발전될 수 있게 된다. 문법 다시 보게 되면은 음, 여기서 학습되어진 행동 이렇게 들어가죠. 그때 학습되어진 learned. 그리고 여기 to win dishonest way가 temptation 수식해줘. 정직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기려고 하는 유혹. Trait 선행사가 복수 선행사잖아요. 그래갖고 여기 lest 복수 동사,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trait 수식해주고 있고 선행사가 복수인데 얘는 조동사니까 뭐 상관은 없겠고, 그 다음에 so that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너무나도 많이 원해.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한다. 이 얘기야. Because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온다? 명사. 증가되어진 강조. 증가되어진 할 때 ed. on은 전치사니까 뒤에 뭐 온다? ing. 오고 as는 뭐뭐 함에 따라. seem to는 뭐뭐처럼 보인다. In part는 부분적으로. Than이 있으면 그 앞에는 비교급 있어야 된다. less. 더 적다. likely to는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are는 대동사. 앞에 있는 여기 are likely to 이걸 받아주고 있고, 연구는 확인해 주는데 운동선수들은 운동선수가 아닌 사람들보다 수용할 수 없는 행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더 적다는 걸 연구가 보여준다. 그러나 도덕적인 분별력과 좋은 스포츠 행위는 음, 부분적으로는 승리에 대한 강조가 늘어남에 따라 운동선수가 더 높은 경쟁적 수준으로 올라감에 따라 도덕적 분별력과 좋은 스포츠 행위는 감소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므로 승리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성격 발전을 가르치는데 몇몇 운동선수들은 이기는 걸 너무나도 많이 원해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규칙을 어긴다. 그들은 아마 바람직하지 않은 단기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들의 능력을 발전시키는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의 특징을 개발할 수 있다. 그러나 운동선수들이 정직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기려는 유혹에 저항을 하게 되면 그들은 평생 지속될 수 있는 긍정적인 특징을 개발할 수 있다. 성격은 학습된 행동이고 페어 플레이어의 그 느낌은 단지 만약에 코치가 그러한 교훈들을 체계적으로 가르칠 계획을 세운다면 발전될 수 있다.